어,
어우, 또, 에이, 도망가.
누가 또 쏜다.
뭐, 씨, 저 뭐야. <laughs> 어, 뭐야. 저 침투 박았어요, 일단. 얘 시비 걸길래. 바로 앞, 문 앞에 있어요. 나오자마자, 아, 서 있는 거야.
이건가?
네, 가만히 서 있는 거예요. 어, 맞네. 그 맞아요. 저 지금 그 게이트 쪽에 있어요. 오, 위에 있다. 뒤로 여기 내려오는 게 여기 하나밖에 없는데 얘네가 안 내려오네. 버티네. 노잼 만드네. 버티네 이걸. 내려왔다, 내려왔다, 내려왔다. 아, 내려왔다.